더블유비엑스 Crime and the City. 또 누군가가 갑작스레 문을 두드리네. 사건의 예감. Welcome to Windy City. 이 거리의 눈물은 어울리지 않아. 어둠에 숨은 키워드를 찾아내자. 혼자서는 이룰 수 없는 꿈.
검색하는 무한의 아카요 기억이라는 바였다로 dive.
너와 함께라면 이룰 수 있어. Half and half.
W 보이드 익스트림.
더블유비엑스 두 사람의 body and soul을
다른 녀석은 안돼 올리 요코대 우리 둘이 함께.
하나로 더블유비엑스 최고의 파트너를 만날 때 기적이 일어나.
So we can make it.
더블을 찾아라. 더블유비엑스 Crime and the City. 도시에 스며든 위험의 향기가 날 부르고 있어. 폭풍이 올 거야. Welcome to Windy City. 쌓여있는 뉴스나 풍문 사이를 누비며 숨겨져 있는 키워드를 찾아내자. 신뢰하는 힘은 언젠가는
절박까지 둘이서 급해 투웨이부터 대지를 키.
반드시 이 도시를 구할 거야. Trillers and Thrillers.
W 보이드 익스트림.
더블유비엑스 운명의 body and soul 하나로 더블유비엑스 최고의 chemistry가 시작돼서 화제를 쓸 거야.
다른 녀석은 안돼 올리 요코대 우리 둘이 함께. So we can make it.
더블을 찾아라. 그곳에 사람이 살지 않는다면 도시는 공허한 상자일 뿐. 우리를 잇고 있는 바람을 멈추고 싶지 않아. 더블유비엑스 두 사람의 body and soul을
다른 녀석은 안돼 올리 요코대 우리 함께.
하나로 더블유비엑스 최고의 파트너를 만날 때 기적이 일어나.
So we can make it.
We are W 더블유비엑스 운명의 body and soul
다른 녀석은 안돼 올리 요코대 우리 둘이 함께.
하나로 더블유비엑스 최고의 chemistry가 시작됐어. 화제를 쓸 거야.
So we can make it.
더블을 찾아라. 더블유비엑스 Crime and the City. 더블유비엑스 Crime and the City.